자, 2005학년도 6월 평가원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제 문제 봤을 때 뭔가 복잡해 보이진 않는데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는 거 보는데 지금 딱 봤을 때 얘 원방이라는 거 보이실 거고요. 자, 얘는 뭔가 로그 두 개를 섞어놨는데 x랑 y 둘 다 있어서 약간 좀 불편한 느낌? 그 정도.
네.
자, 그 상태에서 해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해의 개수. 오케이. 자, 일단은 근데 우리가 로그 방정식을 이제 풀 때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 바로 진수 조건이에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써 있으면 무조건 x는 어떻다고 써야 되겠죠?
0보다 커요.
잘했습니다. y도요?
0보다 커요.
그렇죠. 이거 두 개가 되면 이건 자연스럽게 되겠죠.
네.
네, 맞아요. 자, 그래서 로그 2의 xy의 제곱이다. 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요 앞에 두 개를 뭐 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죠?
네.
로그 2의 xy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네.
음. 그러면 우리는 이거는 로그 2의 xy의 전체 제곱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넘어가서 문자처럼 묶어주면요. 로그 2의 xy 괄호 열고 로그 2의 xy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도 이해가 되겠네요.
네.
그러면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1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xy는 얼마거나 1이거나, 그쵸?
2, 네.
xy는 2거나. 잘했어요, 지금. 지금 여기서는 xy가 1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여기서는 xy가 2가 나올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요 상황에서 그러면 요거랑 요거를 만족시키는 거래. 두 번째 식이. 단 xy는 둘 다 양수에서.
네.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해의 개수라고 물어봤죠? 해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걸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뭐의 개수랑 똑같아?
교점이요.
교점의 개수랑 똑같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교점으로 우리가 한번 다시 구현을 하게 되면 얘는 지금 선생님이 원방이라고 했으니까 원방을 한번 그려보면 반지름이 얼마짜리예요?
네. 5요.
그렇죠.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5짜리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여기가 5고 여기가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요거 xy는 1 된다는 거. 저거 사실 무슨 식이랑 똑같아? y는 x분의 1이죠.
네.
유리함수식이랑 똑같다는 거 이해되니?
네.
자, 근데 선생님이 지금 점선으로 하나, 그 다음에 둘 이렇게 표시했는데 두 개 다 그려져? 아니면은 둘 중에 한쪽만 그려져?
한쪽만요.
왜죠?
0보다 커서요.
그쵸. 아까 선생님이 0보다 크고 0보다 크다 요 조건 먼저 주고 갔었죠? 그러니까 요쪽 왼쪽은 지워지고 오른쪽은 실제로 실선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겁니다.
네.
이해되세요?
네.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좀 이상하네요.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그려지는데 자, 그 다음 두 번째, xy는 2면은 y는 x분의 2죠. 자, 그럼 얘도 이제 그려져야 되는데 어떻게 그려질까?
어,
얘도 똑같이 유리함수로 그려지긴 하는데 지금 둘 다 유리함수면 얘는 위에가 1이고 얘는 위에가 2니까 뭔가 차이가 나게 그려져야 되잖아요.
네.
어떻게 그려질까요?
어,
<laughs> 아, 그게 괜찮아요.
이거 잘 모르겠어요.
자, 이게 아마 유리함수 배울 때 배웠던 거를 살짝 까먹었을 수 있는데, 우리가 y는 x분의 k를 공부했을 때, x분의 1, 2, 3, 4에서 위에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축에서 멀어진다고 배웠었거든요. 자, 보세요. 이게 만약에 y는 x분의 1의 1사분면 그래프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2사분면 그래프는 약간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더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죠.
네.
X분의 3은요, 더 멀리 떨어져 있어요. 자, 그럼 그 이유는 한 번만 공부하면 아마 이제 안 까먹을 텐데, 1 넣어보세요. 1 넣었을 때 얘는 1,1이죠.
네.
근데 위에 얘는 1, 얼마야?
이요.
그래서 더 멀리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이해되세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 근데 이제 좀 날카로운 친구들은 여기서 이제 아마 발견하는 게 있을 텐데, 선생님, 그러면 x분의 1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려지고 x분의 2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그려진다는 것은 이해가 돼요. 그런데 지금 얘네들이 더 벗어나 있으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꼭 이 안에 들어가라는 법 있습니까? 이렇게 지금 묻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해요?
어,
그쵸? 그런 질문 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으면 4점에서 만날 텐데, 이렇게 돼 있으면 3점에서 만날 거고, 이렇게 돼 있으면 2점에서 만날 거고, 이렇게 돼 있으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고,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만난다는 거니까요.
네. 네.
맞습니까? 아, 어, 말해봐.
어, 어, 잠만요.
음.
1,1 괜찮아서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바로 그거예요. 지금 이거 결국 이 어떻게 그려졌는지 확인을 하려면 우리가 그래프의 교점의 형성 여부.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뭐 할 때 했었냐면 지수함수, 로그함수 할 때 우리가 했었었죠.
네.
우리가 어떤 함수와 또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 어떤 함수의 교점이 생긴다라고 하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냐면 이 교점을 직접 구할 수 없다면 어떤 숫자를 넣었을 때 처음에는 이쪽이 더 크다가 그 다음 숫자를 넣었을 때는 예를 들면 얘가 더 크고, 그래서 대소관계가 뒤집힐 때 그 사이에 반드시 뭐가 존재한다? 교점이 존재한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그림에 적용을 해서 우리가 보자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지금 너무 잘했는데 우리가 여기서 예를 들면 1을 넣었다고 쳐봐.
그럼 1을 넣었을 때 이 초록색 이 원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얼마니까 25니까 1 넣으면 y제곱 24니까 루트 24는 루트 24죠.
네.
그러면 4, 4, 16, 5, 5, 25니까 4점 얼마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그러면 4점 얼마인데 지금 이 친구는 x에 1 넣었을 때 y 값이 얼마고 2고 얘는 1 넣었을 때 1이니까 아, 선생님 벌써 교통정리 끝났네요.
이, 네.
그쵸? 끝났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여기다 x에다 1을 넣었을 때 쭉쭉쭉쭉 올라가서 이 친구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떨궈진다.
네.
그럼 이미 한번 푹 담갔으니까 무조건 담그기 전 부분과 뚫고 나가는 부분이 있을 거고 이 친구도 담그기 전 부분과 뚫고 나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교점의 개수는 총 몇 개다? 4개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즘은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좀 잘 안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이거 기본적으로 진수 조건이라든지 그다음에 교점 이런 거를 따졌을 때 배울 게 많은 문제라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네.